Fish market 몽키아라가 새로 생겼네요. 레스토랑인데, 야, 여러분 수족관 죽이네요. 와, 여러분 live mud crab 백 그램에 이십이 링깃 육천 원. 아, 저기 조개도 좋죠. 조개구이. 우와, 이 조개구이감인데 여러분. 우와, 새우 백 그램에 삼천 원. 한국 생물 X large 사이즈인데 여러분, 이거 하나 이십구 링깃. 이거 우럭조개 아닌가? 우와. 석화 백 그램에 이십이. 오, 이거 뭐야? 광어 아니야 여러분? 황금 광어 아닙니까 이게? 하얀색 광어? 굴이 한 piece에 이십오. 어, 굴은 비싸네. 오, 여러분 대죽 가리비 랍스타. 우와, 백 그램에 사십팔 링깃? 비싸네. 만 오천 원이네요. 여러분 다금바리 백 그램에 십팔 링깃. 우와, 랍스타가 생각보다, 오, 야, 우럭조개다 여러분. 어, 코끼리 조개 백 그램에 만 원. 우와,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. 우와, 여러분 이거, 이야, 이거 뭐야 이거. 이야, 조개 끝내주네 이거. 우와, 가리비. 우와, 이거 광어 아닙니까? 백색 광어? 백 그램에 백 그램에 만 원이네. 이야, 여러분 완전 굉장히 fresh하고 좋네요 수족관이. 야, 이거 조개구이 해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? 살이 실합니다. 어우, 좀 냄새난다. 이야, 여러분 실내에 있는데 이거 라이브, 야, 우럭 조개가 이게 키로에 이백팔십팔이네. 와, 여러분, 우와, 이거 조개도 있고 막 엄청 fresh해 보입니다. 비싸다. 아, 여러분 한국산 전복이 있는데 여러분 한 piece에 삼천 원이네. Abalone. 응? 미니 와, 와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뭐야, 이거. 펜셀. 오, 이건 여러분 비싸다. 키로에 이만 원이네. 아, 백 그램에. 피스당. 아, 여러분 오십 퍼센트 프로모션이네. 지금 여러분 오픈 프로모션 하고 있습니다. 아, 와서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